안녕하세요. 덕질여지도예요. 오늘은 티일사일구의 데뷔 앨범을 열어보려고 합니다. 총 이 앨범까지, 밑에 있는 앨범까지 해가지고 총 스물한 장이고요. 저는 일단 이거는 구성품을 보기 위해서 먼저 까봤어요. 그래서 이제 나머지 스무 장을 까보려고 합니다. 한번 같이 까보실까요? 제가 일단 미리 까놓은 앨범부터 보여드릴게요. 앞에는 달 표지처럼 되어 있는데 제가 다 비쳐서 그것까지는 못 보여드리는 점 죄송해요. 이렇게 앞표지는 이렇게 생겼고요. 안에를 열면 짠! 제일 처음 들어있는 건 마스크 스트랩입니다. 이거는 보라색이네요. 마스크 스트랩 이렇게 들어있고요. 그 다음에 포토북. 일단 포토북부터 보여드릴게요. 첫 번째 앨범에서는 포토카드는 짠! 레오가 나왔습니다. 그 다음에 투명 포토카드를 한번 볼게요. 투명 포토카드는 짠! 시안이가 나왔습니다. 그리고 스프레드 포토라는 게 있더라고요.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앞표지가 있고 안에는 마지막 씨디, 검정색 씨디까지 이렇게 해서 이렇게 앨범이 끝나요. 이제 나머지 스무 장을 깔아 가보십시다. 제가 친구의 앨범을 대신 까주는 거여서 모르는 멤버들이 많아요. 그래도 한번 열심히 까볼게요. 화이팅! 두구두구두구. 친구가 제일 좋아하는 멤버 온이 나왔어요. 하이리가 나왔습니다.
어, 스트랩이 달라요. 이거는 주황색이네요. 어, 또 다른 멤버인데 이번에는 포카랑 투명 포카 두 개가 같은 멤버가 나왔어요. 키오. 키오. 중복. 너무 중복이 많이 나오니까 여기서 다시 까볼게요. 제발 중복이 아니어라. 중복이지만 온 포토카드 친구 최가 나왔습니다. 어, 이번엔 검은색이에요. 다른 게 있었어요. 어, 온이에요 또. 온.
투명 포카는 건우.
짠. 어, 이번엔 핑크색이다. 핑크색. 네, 다른 멤버가 나왔어요. 이렇게 다른 멤버. 어, 처음 보는 멤버가 나왔어요. 이번엔 이렇게. 오, 다른 포카예요. 이제 다섯 장밖에 안 남았어요.
마지막 앨범입니다. 포토카드가 진짜 많아요. 짠! 진짜 두껍죠? 앨범당 두 장씩 들어있어가지고 그런지 진짜 많아요. 지금 멤버가 아홉 명이거든요. 그래서 다 모여졌는지 한번 보려고 합니다. 일 번 포토카드는 일곱 멤버가 나왔습니다. 아쉽게 두 멤버가 없어요. 그래서 친구에게 빨리 알려주고 저는 빨리 교환을 할 수 있도록 할게요. 그리고 마스크 스트랩은 저한테 네 종류가 있거든요. 일단 검은색, 검은색, 그다음에 주황색, 그리고 보라색, 그리고 마지막으로 분홍색까지. 저는 이렇게 네 종류가 나왔는데 마스크 스트랩이 다른 종류도 더 있는지 한번 알아봐야 될 것 같아요. 전 이제부터는 포토카드 상세샷을 보여드릴게요. 멤버별로 포카를 한번 보여드리려고 해요. 노아, 지명, 시연, 케빈은 투명 포카가 없어요. 건우는 일반 포카가 없습니다.
카이리. 카이리도 일반 포카가 없어요. 키오. 이렇게 제가 모은 포토카드를 다 보여드렸어요. 어, 다 풀 세트으로 맞추면 좋았는데 몇 장이 빠져서 아쉽긴 하지만 그래도 만족한 앨범 깡이었습니다. 그럼 안녕.